야, 정말 피찬 거 봐봐. 야, 임마 먹어. 여러분, 사리엘보다 더 잘하는 것 같은데? 아이고. 자, 아이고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기천사 도장깨기 계속되고 있습니다. 사기를 치고 있는 천사인데요, 바로 타르미엘입니다. 오늘 순서는 타르미엘 PVP 영상 보시고 많은 분들이 구토감을 이제 감추지 못하셨는데, 진짜 이게 이렇게 단단할지 몰랐어요. 그죠? 겁나 단단합니다. 겁나 땅땅하다가 필각도 시키고, 그러다 필살기는 또 지 방어력에 피해를 주다 보니까 준수하게 패는 그런 정도였습니다. 자, 오늘 4초각성의 필살기 full up 타르미엘로 우리 PK의 아기상어가 출연해줬습니다. 고맙다. 자, 옷장 제가 정리 한번 싹 빼놨고요. 능력치는 다 빠져 있습니다. 계정 투급 동일한 계정이 있고요. 완전한 동일 조건입니다. 투급 한번 볼까요? 타르미엘이 투급이 상당히 높아요. 좀 놀라울 정도로 높은데, 자, 그 타르미엘이 7대대 도장을 깨러 왔습니다. 7대대 도장 깨기. 그 첫 번째 매치 타르미엘 대 반입니다. 그게 뭐야 하면서, 아, 임마 주로 이걸 쓰나 보네. 아까 실대로. 자, 이걸 과연 반이 피해를 줄 수 있을까? 어? 스내치를 씁니다. 반이. 웬일이야? 메커니즘이 어떻게 되는 거야 너희들이? 어쨌든 서로 안 치고 있어요. 자, 드레인 한번 갑니다. 5300? 괜찮게 나오네? 스내치도 했고 그래서 좀 세게 나왔나 봅니다. 괜찮은데? 빵! 24,000. 약한데? 저도 감을 못 잡겠어요. 팍! 팍! 6700, 흡혈 4500 하고. 자, 반 필살기 준비됐습니다. 와! 필각 3칸짜리 하면서 2만 깎아버리고요. 오늘 타르미의 전략은 내가 보기에 저 단단한 몸을 바탕으로 개기면서 야금야금 때려치기겠다는 거거든. 근데 지금 반이 우세속이에요. 반이 우세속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타르미엘 피가 다 차있어요. 자, 방패를 쓰니까 강타를 하네. 어차피 저때 때리봤자 약하다 이렇게 판단하나 봅니다. 반이. 야, AI들이 저거 나름 똑똑해. 필살기 견제도 하고 지금 때리잖아 반은. 나쁘지 않은 판단일 수 있어요. 그러나 어쨌거나 저쨌거나 아무래도 사기천사가 다 쓸어 담을 것 같긴 합니다. 과연 어느 정도일까? 자, 반 필살기 나옵니다. 우세속이거든요. 방패 없어요. 후 빠크당 33,000 나오면서 강탈 50% 강탈. 신캐치고 반한테 이렇게 질질거리는 거나 또 처음 보는데? 사기전사 타르미에라 잘할 수 있겠나? 저 봐봐, 방패하니까 어차피 치봤자 딜 안 들어갈 거 이러면서 강탈이나 하자. 강탈을 똑똑한데? 그게 뭐야 그러면서 야, 나는 계속 방패 칠 거다, 너 그러다 내 필살기 나간다 뭐 이런 거잖아. 지는 또 스내치하네. 메커니즘 그렇게 돌아가나 보다. AI에 삐리삐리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생각대로 하니까 니는 호빡. 이제 딜이 더럽게 약하긴 하다. 23,000. 역속이기도 합니다. 역속이기도 하고. 탁탁. 이번엔 또 치네. 너 왜 또 이번엔 또 천 치냐? 오케이. 야, 지금 타르미엘 13속인데도 불구하고 요 정도다. 오늘 한번 기대 한번 해봅니까? 자, 다음 결투 갑니다. 라운드 2 코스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뭐 이제 코스도 좀 바꿔달라 뭐 얘기들 많은데 구현이 안 됩니다. 예, 없어요. 계정에 할로윈 고수 이런 게 없다 보니까 구현 불가. 그래서 일단 기본 코인 캐릭터로 되는데 요 이준이 캐릭터에 로멜이 있다 보니까 로멜을 바꿔드린 거예요. 로멜은 없어서 못 해봐드린 거예요. 나도 다 바꾸고 싶긴 한데. 야, 고수가 Invasion Arrow를 한다요. 방패를 쓰니까 얘들이 저런 행동들을 하네요. 파란색에서 때리니까 45,000. 아무리 내가 방어력 캐릭터라지만 우세속은 그래도 세게 때리겠다 이거 아니야. 자, 공불 들어갔고요. 공불 한번 보자. 공불 들어오니까 필살기 견제를 못하게 됐어요. 자, 그랬더니 방패를 쓰면서 야, 니 필살기 내가 맞아볼게. 치바바 치바바거든요. 임마는 사기천사 치바바입니다. 빠크다 임마. 또 그게 뭐야네. 야, 니 딜 내서 끝내라 임마. 질질거리지 말고 자식아. 자, 간다 이번에는. 이거밖에 없었구나. 공격 스킬밖에 없었구나. 딜 잘 나오네. 우세 속일 때는. 자, 7대죄 도장깨기 세 번째 매치. 코인 멀린이 나와 있습니다. 자, 멀린 누나 어떻습니까? 내가 임마 열세속한테 져본 적이 없는 사람이야. 뭐 져본 적이 있긴 하겠지만 잘 안 져. 뭐 이런 느낌입니다. 주로 자기한테 속성이 딸린 애한테는 멀린 누나가 거의 안 져요. 아무리 센 신캐가 나와도 잘 안 집니다. 자, 그런데 방패 쓰니까 멀린 누나도 방패를 쓰네요. 멀린 누나의 특징은 필각을 팍팍팍 해야 되는데 누나 필각 당했어 누나야. 자, 보막 안 깨졌고요. 필살기 나갑니다. 자, 타르미에라 필살기 못 막아버렸니? 장난이 여기까지라고 임마. 56,000이라고? 멀린 누나가 이런 누나예요. 네, 이럴 거라 생각을 했는데 해봐봐 타르미에라 뭔가 해봐봐. 빵! 31,000밖에 안 나오고요. 자, 멀린 누나야 공격 좀 해라. 삼성 한번 던져주라 시원하게. 오! 야, 정말 피 찬 거 봐봐. 타르미엘 피 찬 거 봐봐봐. 돌았는데 피가. 누나 또 안 치겠죠. 누나 안 치고 보호막 칠 겁니다. 어? 치네 또. 그건 또 왜 쳐요 누나? 알고리즘 뭐야? 넷마블아 이게 AI 좀 해줘봐 봐봐. 근데 방패가 있을 때는 괜히 삼성 안 던지는 게 좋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도 좀 드네요. 자, 멀리 누나 필살기 갑니다. 이번에 끝냅니까? 빠크당! 와우! 53,000. 누나 지기네. 자, 그 다음에 4번 타자 킹이 나와 있습니다. 둘 다 동속이고 한번 붙어볼만 하거든요. 자, 일만은 계속 아크실드를 쓸 텐데 이때 킹이 석화를 날리느냐 안 날리느냐. 이 킹 AI야. 해봐봐. 날리네. 똑똑한데? 잘했어. 요거는 석화로 딱 그렇지. 한번 제대로 한번 붙어봐 봐봐. 타르미엘이 사리엘급으로 맞짱을 잘하지는 않을 거다 생각은 했지만 저는 솔직히 타르미엘이 맞짱 상당히 잘할 거라 생각했거든요. 더 지켜봅시다. 어? 뭐고? 타르미엘이 뭐 필살기 나갈 차례가 빵! 37,000, 37,000. 타르미엘이 전략이 확고하거든요. 절마는 단단하게 지키는데 맞았을 때도 피가 또 차. 봐봐봐. 한 대 맞았지. 39,000 날라갔지. 자, 개성 때문에 다음번에 피가 타크당 12,000이 찼나 방금. 저 전략이거든요, 저만은. 자, 그러나 방패 전략은 킹 앞에서 안 통한다 이 말입니다. 킹이 알겠는데 니마 방패 전략은 내한테 안 통해 이러면서 킹 이번에 계속 때리네요. 힐 안하고 필살기 나왔습니다 킹. 자, 그러나 삼성으로 필각 빡빡빡. 뭐 24,000 꽤 센데? 킹 이성으로 힐합니다. 이거 야 이씨 이거 넷마블 이거 못 고치나? 이거 삼성 힐인데 왜 이성 힐 하는데 저거. 아, 답답해. 내가 씨 고치자 저거는 진짜 좀. 자, 뭐 어쨌거나 저쨌거나 타르미엘이 상당히 근데 좀 약간 방금 맞짱에서 타르미엘 좀 탄탄하지 않았어요? 뭔가 정말 변태스럽게 너무 단단했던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 순서는 코인 다이앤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다이앤보다 투급이 더, 잠깐만, 이 타르미엘 투급 29,500이면 거기다가 얘 속력이라 가지고 오늘 잠깐만, 혹시 에스카 형님 로멜 다 쳐맞는 거 아이가? 자, 러시로 공불 입히고 있습니다. 야, 이거 다이앤이 이길 상대가 아닌데? 자, 오함마 한 대 맞아봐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쟤는? 오함마 빠커당 48,000 나왔는데, 피 차는 거 안 보자. 피. 다! 차크당! 와, 얼마 찼나, 방금?
그게 뭐야?
지금 감히 다이앤의 기대운을 한 대 맞고도 그게 뭐야? 진정한 금강불괴인데, 금강불괴? 니 뭔데? 아까 멀린한테 안 졌으면 지금쯤. 오, 이게 잠깐만. 야, 멀린한테 진 걸 만약에 우리가 못 봤다고 생각해 봅시다. 지금 여러분 어떤 기분이 드세요? 에스카노르하고 로멜 잡을 것 같지 않아요? 임마 또라이인데? 이놈의 사기천사들이 미친놈들 너가 다 헤쳐먹어라 이 자식들아. 자, 우리 에스카노르 형님 나와 계신데, 아, 요즘 이 형님이 좀 위태로워 보여요. 이렇게 서 있을 때 원래 진짜 긴장감 1도 없고, 아, 형님 좀 보여주세요 뭐 이런 느낌이었잖아요. 도장 깨기가 투급이 미친, 받아들일 수가 없는데? 네가 우리 형보다 투급이 높다고? 84배 4초 각성에 필살기 풀업. 자, 능력치 다 빠져있죠? 야, 이씨, 현실인가 본데 이게?
그게 뭐야?
형님, 야, 너 그게 뭐야? 너 야, 약 올리듯이 말하지 마라. 너 인성질하면 니 진짜 씨, 확, 어? 마. 자, 우리 형님 이상한 차지 앤드 파이어를 날렸습니다. 엄마 피 다 찼어요.
그게 뭐야?
은총 때문에 피가 녹여드리죠 하는데 안 녹을 것 같아요. 9300밖에 안 깎였고요. 형 세게 쳐야 돼요. 형 피라도 빠세요. 우르르르르 12,000? 우리 형 필살기 찼다. 필살기 견제 당하고요. 와, 째발이가 안 된다고? 잽이 안 되는데? 사리엘 때만 해도 한 끝차로 진 느낌이거든요. 필살기 먼저 나왔으면 우리 형이 이겼을 수도 있는 느낌인데 기스를 못 내는데 우리 형님이? 어, 형! 형 설마 야, 먹어! 야, 임마 먹어! 징그럽게 생겨가지고 우리 형님 때렸지? 너 다음에 다시 봐. 너 우리 형 더원 나오면 너 바로 할 거야, 이 콘텐츠. 여러분, 사리엘보다 더 잘하는 것 같은데? 도장 깨기? 사리엘은 그래도 다시 붙으면 에스카노 형님 이게 좀 잘만 빨리 나왔어도 이겼겠다라는 느낌도 있었는데 이건 10판을 붙여봐도 못 이길 것 같은 느낌이잖아. 자, 우리의 최종 병기 로멜이 출격을 하는데요. 로멜보다 투급이 너무... 야, 너, 씨, 내 마음을 너무 빨리 더원 에스카형이랑 선멜 멜리 만들어내라. 이것도 두드리 패게. 솔직히 제 최애는 에스카형님이고 차애는 멜리거든요. 근데 타르멜한테 두드리 만드는 건 내가 굉장히 불쾌한데. 오늘 편파 판정 이렇게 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편파 판정 간다. 로멜아 힘내야 돼! 마! 편파 자, <laughs> 편파 판정은 내가 할 수는 없고 편파 해설, 편파 해설. 자, 로멜 풀카운트 준비됐거든요. 맞다. 정말 필각도 있지. 저 돌았네, 정말 저거. 필각이 있어서 아까 에스카님도 결국 이걸 못 찍었잖아. 너 필각 하지마. 이게 편파 해설이다. 그래서 필각 하지마. 필각 안 하는데? 필각 안 하는데. 내가 했다. 내가 안 했다. AI가 했다. AI가 했다. 빠크다. 와! 로멜 죽을 뻔했다. 로멜 죽을 뻔했다. 자, 로멜아 가자. 설마. 야! 니 이걸 견딜 수 있겠나? 카운터! 아. 와! 와! 와, 욕 나올 뻔했다. 로멜 잘했어. 솔직히 로멜이 부부 사기단으로 사기칠 때만 해도 좀 약간 미움을 좀 받는 어떤 입장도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진짜 내가 정말 진심으로 로멜 응원했어요. 응원했어요. 근데 진짜 타르미엘 필살기 맞고 로멜 죽을 뻔했다. 죽었으면 오늘 멀리 누나 아니었으면 도장이 깨졌다는 약간 뭔가 이상한 소름 끼치는 그런 느낌 남을 뻔했는데, 역시 가장 강력한 필살기 한 방은 로멜 필살기 따라올 자는 아무도 없다. 타르미엘, 사리엘. 솔직히 지금 사기천사 메타를 만들어낸 장본인들이고, 솔직히 말해서 실전에서는 로멜이고 여엘이고 간에 다 쳐바르고 다닙니다. 그게 발맞추어서 여러분들도 좀 구상하시면 좋겠고, 우리 희망들이 또 남아있으니까 게임의 주인공들이 다시 재등장했을 때 그날을 또 기다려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미워하는 척 하지만 사실 메타에서는 저도 상당히 타르미엘 애용할 예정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좋은 날 되십시오 여러분. 굿바이.